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엘비씨 소장 임철웅입니다. 네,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여러분들의 꿈에 대한 분석을 조금 해드릴게요. 깊이 있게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댓글에 여러분들이 뭐 백 퍼센트 진실을 썼다 라고 하더라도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그 순간의 주관들이 들어가 있고, 왜냐하면 그 댓글을 보고 제가 질문을 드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가 받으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고 제가 필요한 부분의 정보를 얻고 이렇게 하면서 분석이 이제 들어가야 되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고 약간 일방적으로 제가 그 한두 줄의 문장을 가지고 분석을 하려다 보니 좀 포괄적이거나 약간 방향이 잘못된 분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반대로 제가 좀 포괄적인 내용과 대체적인 방향을 말씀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비슷한 꿈을 꾸신 분들이 어, 나도 그러면 저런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라는 힌트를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몇 가지 읽어볼게요. 이건 쉽다 라면 먹고 라는 분이 달아주셨는데, 이게 아이디도 먹는 거에 관련된 거다 보니까 내용도, 꿈 내용도 먹는 거에 관련된 거네요. 치킨이 와서 닭다리를 먹으려고 손을 내미는데 갑자기, 갑자기 닭다리에 날개가 달리면서 집 밖으로 나가는 꿈이었음. 뭐야 미친, 내 닭다리 돌려줘요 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꿈은 왜 꿨을까요? 이게 어떤 욕망하고 연관돼 있을까요? 단순하게 접근을 하면 치킨을 먹고 싶다라는 욕망입니다. 어, 배가 고파요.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근데 여기에 왜 날개가 달렸고 날아가 버렸을까요? 그렇게 복잡한 내용은 아닌데, 내가 저 치킨을 안 먹고 싶다라는 욕망도 포함되어 있어요. 거기에는 뭐가 있냐? 가벼워지고 싶다라는 욕망이죠. 내가 가벼워지고 밖으로 나가서 타인을 만나거나 무언가에서 내가 훨훨 날고 싶다라는 욕망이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메타포적인 그런 은유적인 해석일 수도 있는데, 아마 이분 마음속에는, 제가 뭐 이분을 보진 않았지만 체형 관리에 대한 욕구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치킨을 좋아하지만 맘껏 먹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조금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그렇다고 해서 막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지는 않은 상황, 나중에 해야지라고 하는 상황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지금 하고 있으면 이것보다 조금 더 좀 하드코어한 <laughs> 쪽의 꿈을 꿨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그 욕망이 뭐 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든 좀 강한, 더, 더 심각한 꿈을 꿨을 거예요. 왜냐면 다이어트 하는 동안에는 그 이것보다 훨씬 더 괴롭잖아요. 어, 더 괴로운 상태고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꾸는 꿈은 좀 악몽이나 좀 더 격한 꿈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 정도의 꿈이면 현재 다이어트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보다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만약 그렇다면 차라리 그냥 빨리 원하는 만큼의 다이어트를 해버리는, 물론 말이 쉽죠. 말이, <laughs> 말이 쉽죠. 네, 말하면서도 제가 좀 죄송스럽습니다만 그렇게 접근하는 게 어떨까. 그래서 먹는 쪽에 꿈을 꾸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한 접근을 하셔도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그 음식에 따라서 접근할 수 있는 방향이 좀 다양하죠. 예를 들어서 몇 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김치찌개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의 외로움과 연관돼 있거나 과거의 추억에 대한 생각과 연결돼 있거나 가족과 연결돼 있거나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그분한테 제가 조금 질문을 하면서 이런 거를 찾아가면 좋긴 하지만 제가 좀 소설을 쓰면서 이런 식으로 좀 풀어나가 볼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먹는 거에 대한 연결성이 있지만 그게 날개가 달리면서 집 밖으로 나갔다는 건 치킨에 어느 순간 자신이 투영된 거죠. 이 치킨이 왔어요. 치킨이 오는 때까지는 내 욕구인데 치킨을 보니 아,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 라는 생각하고, 이것도 새잖아요. 아, 나가서 날 훨훨 나는, 아, 나도 좀 밖에 나가서 좀 마음껏 뛰놀고 싶은데 뛰놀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지금 무언가 뭐 일을 해야 되거나 공부를 해야 되는 것 때문일 수도 있는데, 이분은 아마 외모적인 자신감이 현재 좀 부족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좀 의심을 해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런 욕망이 여기에 지금 나타난 게 아닐까라고 유추해 봅니다. 예. 그래서 자기 외모에 대해서 그냥 만족을 하고 빨리 다른 사람을 만나고 사회적으로 원하는 만큼 활동을 해보거나 좀 두렵더라도, 아니면 원하는 만큼의 외모를 만들거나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뭐든 일단 행동을 하면 변화가 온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제가 이분이 뭐 외모적으로 못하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스스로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런 부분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